반갑습니다. 12장은 사무엘의 고별 설교입니다. 이제 왕권이 확립되고 하였으니 이스라엘 공동체의 최고 지도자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사무엘이 은퇴를 하면서 백성들에게 고별사 또는 설교, 권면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무엘은 자신이 젊어서부터 지금까지 출입해 왔습니다. 곧 이스라엘 공동체를 지도해 왔다고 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대로 왕을 세웠고 그 왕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인도하고 지도할 것이라는 겁니다. 거기에 사무엘 자신은 늙고 머리가 희게 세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공동체와 함께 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은 지도자로서 사리사욕을 따라 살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권력을 추구하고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욕심을 부린 적이 없다라는 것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위공직자들이나 지도자들을 보면서 실망스러운 경우들을 보잖아요. 사무엘은 권위를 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으니 주 앞에서 그리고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앞에서 나를 고발할 일이 있으면 하여라. 하나님 앞에서 사울 왕 앞에서 고발할 것이 있으면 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은 일이 있느냐? 내가 누구의 나귀를 빼앗은 일이 있느냐? 내가 누구를 속인 일이 있느냐? 누구를 억압한 일이 있느냐? 내가 누구한테서 뇌물을 받고 눈 감아준 일이 있느냐? 그런 일이 있다면 여호와 앞에서, 인간 왕 앞에서 사무엘 자신을 고발하라고 말합니다. 그런 경우가 있다면 갚겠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말합니다. 우리를 속이시거나 억압하신 적이 없습니다. 누구에게서든지 억압하신 적이 없습니다. 누구에게서든지 무엇 하나 빼앗으신 적도 없습니다. 사무엘이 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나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한 것에 대하여 오늘 주께서 증인 되셨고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도 증인이 되셨다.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증인이 되셨습니다. 지도자로서 공명정대하게 투명하게 일해왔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과 공동체 앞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왕정시대 이전부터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구원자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회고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말하고자 합니다.
애굽에서 주께 매달려 살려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을 때에 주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보내셨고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고 그들을 이 땅에 정착시키셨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출애굽과 약속의 땅에 들이신 분입니다. 현재의 가나안 땅에 사는 것, 그 이전에 출애굽한 것 모두 주님이 하신 큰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과 약속의 땅에 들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변 부족 국가들로부터 침략이나 지배하에 놓이게 했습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자신들이 주님을 버리고 바알 신들과 아스다롯 여신들을 섬기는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호소하면서 그렇게 해주시면 주님만을 섬기겠다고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들을 보내시고 사무엘도 보내셔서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사무엘이 회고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애굽에서든 가나안 땅에서든 언제 어디서나 모세든 사사든 사무엘이든 보내셔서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과거에도 현재까지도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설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부르짖으면 구원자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이시고 구원자이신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들처럼 인간 왕이 있어야 한다고 요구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데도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시는데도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인간 왕을 찾고 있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우리를 다스릴 왕이 꼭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너희가 뽑은 왕, 너희가 요구한 왕이 여기에 있다. 주께서 주신 왕이 여기에 있다. 이스라엘의 요구에 의해, 이스라엘의 선거에 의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간 왕 사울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왕제도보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주를 두려워하여 그분만을 섬기며 그분에게 순종하여 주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으며 너희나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다 같이 주 하나님을 따라 산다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가 하는 것이 제도나 시스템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께 순종하지 않고 주의 명령을 거역한다면 주께서 손을 들어 조상들을 치신 것처럼 너희를 쳐서 멸망시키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든 지도자든 진정 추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교회다움이 무엇일까에 대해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제도, 시스템, 형식, 프로그램 등등 참 많이 고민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또 개선되거나 갖추어지거나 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시대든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교회다움은 하나님의 자녀다움입니다. 한 주간이든 주일이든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직분자나 그렇지 않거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삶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어찌하든지 주께 순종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고 성령을 쫓아 살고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고 빛의 자녀들로 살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의 자리들이 되도록 합시다. 다른 사람이 나를 배려해주고 나를 도와주고 나의 필요에 대해 관심 가져주길 바라듯이 그렇게 다른 사람을 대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